피고인에게 징역 15년을 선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피고인은 형법 제87조 제1호 제32조에 따른 내란 우두머리 방조 또는 형법 제87조 제2호의 내란 중요임무 종사, 형법 제227조 제229조에 따른 허위공문서 작성 및 허위작성 공문서 행사, 대통령 기록물 관리에 관한 법률 제30조 제2항 제14조에 따른 대통령 기록물 관리에 관한 법률 위반, 형법 제141조 제1항에 따른 공용서류 손상, 형법 제152조 제1항에 따른 위증으로 기소되었습니다. 그에 따라 피고인의 법정형은 내란 우두머리 방조죄는 무기 또는 10년 이상의 징역 또는 금고의 형에, 내란 중요임무 종사죄는 사형 무기 또는 5년 이상, 경합범 가중시 37년 이하의 징역 금고에 해당합니다. 과거 내란 범죄의 경우 관련자들에 대해 모두 중한형이 선고되었음이 확인됩니다. 이는 내란죄가 불법으로 헌법이 설계한 국가 작동 원리를 파괴하여 국가의 존립을 위태롭게 하고 자유민주적 기본 질서에 입각한 대한민국의 헌법 질서를 파괴하는 범죄라는 점을 고려한 것으로 판단됩니다. 특히 이번 12.3 비상계엄 사태는 과거 45년 전 내란 범죄보다 더 막대하게 국격을 손상시키고 국민들에게 커다란 상실감을 주었다는 점에서 그 피해는 이루 헤아릴 수 없고 가늠하기도 어렵습니다. 구체적으로 피고인의 경우 내란죄의 중대성 이외에도 피고인이 행정부의 2인자이자 국무총리로서 이 사건 내란 사태를 막을 수 있는 사실상 유일한 사람이었음에도 국민 전체의 봉사자로서의 의무는 저버리고 계엄 선포 전후의 일련의 행위를 통해 내란 범행에 가담하고 그로 인한 국가와 국민에 대한 피해가 실로 막대한 점, 국무회의 외관 작출, 사후부서 등을 통해 절차적 하자를 보완 치유하여 12.3 비상계엄의 정당성을 부여하려고 시도한 점, 본인의 죄책을 숨기기 위해 허위 공문서 작성 등 사법방해 성격의 범죄를 추가로 저지른 점, 수사 및 재판 과정에서 거짓 변명, 진술 번복 등 비협조적인 태도로 일관하고 개전의 정이 없는 점, 이러한 사정들이 양형 사유로 고려되어야 할 것입니다. 본 사건은 대한민국 민주주의에 대한 테러입니다. 국가, 국민 전체가 피해자입니다. 피고인을 엄히 처벌함으로써 다시는 대한민국에서 이와 같은 불행한 역사가 되풀이되지 않도록 하여야 할 것입니다. 이상의 점을 종합하여 피고인에게 징역 15년을 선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